물이 너무 깨끗하네.
와, 진짜 이런 걸 보기 힘든데. 근데 이
언니 물 깨끗한 거 봐. 저기 다 보여.
제주도, 제주도. 이거 들어가, 여기 들어가 먼저.
열한 시 사십오 분에 모일게요.
열한 시 사십오 분에.
열한 시 사십오 분 버스.
열한 시 사십오 분 버스. 이거 먹으면
아니, 좀 이따 올라가. 그러고도 있어. 하기서 또 한 명 두고 있어, 우리는.
촬영 자유롭게 할 수 있고요. 앞에 있는 거 영상인데 저를 대신해서 해설을 진행해 줄 겁니다. 이동할 때 영상 여러 개가 있을 거니까 잠시만 팔 좀 쳐주시겠어요? 오른쪽에 까만색 버튼 한 번씩 누르시고 설명 듣고 이동해 주시면 됩니다. 왼쪽에 스피커 있으니까 놀라지 마세요. 귀 바로 옆에 있습니다.
어? 나, 내, 내 옆에 있네.
네, 이제 설명이 나오니까 요거 끝나고 이동하세요.
네.
태초에 우주가 생기고 지구가 생기고 공룡시대를 지나 인간이 등장했어요. 백사십육억 년이나 걸렸다고 하죠. 아주 먼 옛날 원시인들은 시간을 모르고 살았을 겁니다. 그저 낮이 되면 일을 하고 밤이 되면 잠을 잤죠. 하지만 사람들은 사회를 만들고 살아가면서 시간이라는 걸 알 필요가 생겼습니다. 왜냐하면 서로 똑같이 생각할 수 있는 기준이 필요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뭔가 일정하게 움직이는 걸 찾게 됩니다. 여러분, 항상 늘 일정하게 움직이는 게 이 세상에 있을까요? 사람들은 항상 일정하게 움직이는 무언가를 찾아 나서게 됩니다. 다음 전시로 가보시죠.
이건 바깥쪽으로 가시면 있습니다.
사람들은 일정하게 움직인다고 생각했던 건 태양이었어요.
매일같이 아침에 해가 뜨고 저녁에 해가 져서 일정하다고 생각했던 거죠.
보시면 이용하는 방법 설명 한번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해가 떴을 때 막대를 세운 후 그림자의 움직임으로 시간을 측정했습니다.
오세요. 자, 우선은 실제로 옛날에 사용했던 전시관에 만들어졌고 안에는 많은 시계들이랑 작품들이 전시가 되어 있을 겁니다.
그게 바로 해시계였죠.
시계는 모두 다 진품이고 사진 촬영 어디서나 가능하시고요. 앞에 있는 거는 영상인데 지나갈 때 여러 개가 있을 겁니다.
그런데 해시계는 비나 눈이 올 때 또는 해가 진 밤에는 그림자가 생기지 않아서 쓸 수 없었어요.
해설을 진행을 해줄 거니까 오른쪽에 까만색 버튼 누르시면서 지나갈 때 설명 듣고 가시면 돼요. 왼쪽 끝에 스피커 있으니까 놀라지 마세요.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사람들은 새로운 걸 이용하게 됩니다.
우리 왼쪽 뒤에 있습니다. 네, 여기 영상 설명이 이제 시작되니까 이거 끝나고 한번 이동해 주세요.
바로 물입니다.
일 분짜리입니다.
물을 시계에 이용하기까지 해시계로부터 무려 이천육백여 년의 세월이 지났지요. 물시계는 흐린 날도 문제가 없었고 계절과도 관계가 없었지만 정확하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또 다른 걸 생각하게 됩니다. 다음 전시에서 새로운 걸 만나보실까요?
했는데 항상 그 올라가는 것 같잖아.
이 시계는 중국에서 사용되던 시계인데 향에 불을 붙여 향이 타들어가는 속도에 따라 시간을 측정하던 향시계고요.
시계야?
하지만 바람이 불면 더 빨리 타들어간다는 걸 알게 되지요. 그래서 사람들은 또 새로운 걸 만들게 됩니다. 불시계를 만들어낸 지 천사백 년이 지나 사람들은 모래를 이용하게 됐는데요. 이 시계는 모래가 다 떨어지는데 일 년이 걸리는 시계입니다. 삼성전자에서 당시 최고의 기술로 이천 년에 만들었습니다. 해시계부터 시작해서 모래시계를 만들기까지는 무려 사천 년이나 걸린 겁니다. 사람들은 드디어 자연의 힘이 아닌 스스로 움직이는 동력을 만들게 됩니다. 다음 전시실에서 만나볼까요?
아, 용두시계?
사람들은 동력을 사용하기 시작했지요. 추를 사용했는데 다른 말로는 분동이라고도 합니다. 이렇게 무거운 추를 실에 매단 후 끌어올려 동력을 얻었지요. 추의 무게로 드럼을 회전시키고 그 회전을 기어장치로 전달해 시계의 바늘을 움직이게 하는 분동시계가 탄생했습니다. 이 분동시계는 동력을 얻는 데는 성공했지만 분동이 일정하게 아래로 떨어지게 하는 기술이 부족해서 또 오차가 생겼지요. 삼백 년이 지나 한 과학자가 새로운 걸 발견하게 됩니다.
피사 두오모 성당에서 예배를 보던 한 젊은 청년은 천장에 매달려 흔들리는 바로 이 샹들리에를 보게 됩니다. 어딘가에 매달려 움직이는 건 무게와 관계없이 실의 길이가 같다면 같은 주기로 움직인다는 걸 알게 되는데요.
이런 시계가 아직 가고 있잖아.
이 청년이 바로 갈릴레오 갈릴레이입니다. 분동시계가 만들어진 지 사백 년이 지나 갈릴레이에 의해 시간을 비교적 정확하게 측정할 수 있는 기술이 마련됐습니다.
다 가고 있다는 게 신기한 거야, 시계가.
그런데 세상은 큰 변화와 마주하게 됩니다.
시계가 없네요. 이억 칠천만짜리 시계가요?
다음 전시에서 만나볼까요?
이게 뭐 수리 같든가 아니면 어디 대관 갔겠지.
아.
재밌는 게 이런 시계들이 아직도 천육백칠십 년
시계는 상당히 정확한 시계였지만 배에 실어보니 오차가 너무 많이 생겼습니다.
주고 있는 거네.
안전한 항해를 위해 영국 왕실이 정확한 시계에 상금을 걸었고 목수였던 해리슨은 평생에 걸쳐 시계를 만들게 됩니다. 이 시계는 배가 흔들려도 오차가 거의 생기지 않아 항해 시계라고 불렸죠. 해리슨의 크로노미터는 천구백육십일 년 백오십육 일 동안의 항해에서 오십사 초밖에 오차가 나지 않았다니 참 대단합니다. 여러분, 퀴리 부인 아시죠? 퀴리 부인의 사촌 오빠도 과학자였는데 이 과학자는 수정시계의 원리만 발견하고 죽습니다. 이 원리로 돈을 번 사람은 일본인이었죠. 일본 세이코는 수정을 이용한 손목시계를 만들어 세계적인 시계 브랜드로 발돋움하게 됩니다. 지금 건전지를 넣는 모든 시계는 전부 수정시계입니다. 수정을 이용하면 하루 십만 분의 일 초밖에 오차가 안 생긴다는 사실을 알아냈지만 그래도 사람들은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더 일정하게 움직이는 걸 찾고 싶어했죠. 바로 세슘 원자입니다. 이 시계는 세계 오십 개밖에 없는 세슘 시계로 삼만 년의 일 초 오차를 가지고 있습니다. 얼마 전까지 우리나라의 아홉 시 십오를 알려주던 세슘 원자 시계인데요. 지금은 백만 년의 일 초 오차를 가진 더 정확한 시계가 만들어져 현역에서 은퇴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일정한 세슘 원자의 움직임도 한 천재 과학자가 종이 위에 풀어놓은 수학식에 의해 깨져버렸습니다.
금 재질의 시계 총 네 개 테마로 전시돼 있습니다. 중세 사람들에게 있어 이러한 시계들은 시계 이상의 보물이자 예술 작품입니다.
강원은 고향인데
왕실과 귀족들이나 소유할 수 있는 엄청난 부의 상징이었죠. 이 전시관에서는 가장 무거운 시계가 무려 칠십 킬로그램에 달해요. 대리석 시계들은 대부분 오십 킬로그램이 넘는 시계들입니다. 그리고 프랑스인들의 애환이 담겨있는 프랑스 혁명시대의 시계들. 조용히 중세 사람들의 예술성을 감상해 보시죠.
아, 이 밑에가 단풍나무고 위에는 예, 예, 밑에가 단풍나무.
이 전시관은 황동, 대리석, 쓰리피스, 그리고 금 재질의 시계 총 네 개 테마로 전시돼 있습니다. 중세 사람들에게 있어 이러한 시계들은 시계 이상의 보물이자 예술 작품입니다. 왕실과 귀족들이나 소유할 수 있는 엄청난 부의 상징이었죠. 이 전시관에서는 가장 무거운 시계가 무려 칠십 킬로그램에 달하고 대리석 시계들은 대부분 오십 킬로그램이 넘는 시계들입니다. 그리고 프랑스인들의 애환이 담겨있는 프랑스 혁명시대의 시계들. 조용히 중세 사람들의 예술성을 감상해 보시죠. 이 전시관은 황동, 대리석, 쓰리피스, 그리고 이 전시관은
나무로 만든
이렇게 묘목 전시회관은 그것을 소유했던 사람과 그 시대의 사랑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 좋은 것 같아. 우리 저기 뭐야, 미녀와 야수에서 나오는 시계 같아.
중세 사람들의 신념과 사랑을 느껴보시죠.
근데 이런 걸 이제 비품이 옛날에 이제 그 도자기나 이런 걸로 만들었지만 이 후대에 이제 조금 나오고 다 플라스틱 찍어서 나왔잖아. 옛날 것처럼 똑같이 플라스틱으로 찍어가지고 그리고 배터리 넣는 시계야 뒤에 열어보면.
본 것 같아요. 진짜 미녀와 야수에서 나오는.
뭐 대충 하나 갖다 놓으시네.
아, 간식 먹다가 너무 훌륭하지 않아요?
야, 이건 진짜 국보급이다. 이건 국보급이야.
예.
기능이 대단하다.
스미스 이 선장이고
근데
이 사람이 선장이야. 이게 네 개짜리.
또 가구가 바뀐 거 같지?
이게 기, 이게 저기가 아니고 이 등, 이 등 항에서는 두 줄.
여기 여기.
어, 두 줄.
이등항에서.
조지 로드 박사의 작품입니다.
봐봐, 여기 여기 봐봐. 여기, 여기 화면을 봐봐.
왼쪽에 있는 작품은 네 시 정각.
여기 화면을 봐봐. 여기.
하얀색 공기주머니에서 바람을 내뿜어 실제로 피리를 붑니다. 뻐꾹 하고 말이죠. 현재 시각도 맞으니 확인해보세요. 그 바로 아래 작품은 정각에 종을 치는 시계입니다. 우리가 흔히 듣는 스피커에서 나오는 종소리가 아니라 위에서 구슬이 굴러내려와 해당 시각의 숫자만큼 왼쪽에 있는 종을 실제로 치게 되는데요. 세 시엔 종을 세 번 치고 네 시엔 네 번, 열두 시에는 열두 번. 그래서 지금 정각의 종을 치기 위해 다음 정각 숫자만큼 구슬을 위에다 올리고 있는 중입니다. 잠시 후 다시 보시면 확실하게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이 시계는 지금 워낙 조금씩 움직이고 있어
종치는 시계야.
네?
마치 멈춘 것 같지만 분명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종치는 시계야. 종치는 시계.
정확히 현재 시각을 나타내고 있으니 꼭 확인해 보세요. 가운데 있는 작품은 시지프스 타워라 불리는 작품입니다. 시계는 아니지만 세계적인 동작 조형물의 거장 조지 로드 박사의 가장 유명한 작품 중 하나라 전시해뒀습니다.
그래서 학교 다닐 때 희한한 학문 중에 하나가 지구학이라고 있어.
여러 개의 쇠구슬이 상하 반복 운동을 하고 있는데 올라가는 건지 내려가는 건지 착각을 일으키게 하는 작품입니다.
지구. 어, 이 무슨 말 하는지도 모르고선 그 저기 끝났는데.
참 신기하죠? 오른쪽 아래에 있는 작품은 쇠구슬이 결을 따라 지그재그로 쿵쿵 있는데요.
어, 이런 음, 어.
결 하나를 지나는데 일 초가 걸리고 열다섯 개의 결로 구성돼 있어 십오 초씩 왼쪽 오른쪽으로 반복해서 구슬이 움직입니다.
이건 뭐 저기서 뭐 몇 바퀴 이렇게 하는 거 무슨 의미인지.
앞에 보이는 동그란 다이얼 세 개 중 맨 오른쪽이 초바늘인데요. 한 번에 십오 초씩 움직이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우리
이 시계는 이미 약 이백 년 전 윌리엄 콩그리브라는 장인이 고안했다고 하니까 대단하죠.
사십오 분까지니까 십 분 남았어.
실제로 치게 시계는 지금 워낙 조금씩 움직이고 있어 마치 멈춘 것 같지만 분명히 움직이고 있을 거예요. 정확히 현재 시각을 나타내고 있으니 꼭 확인해보세요. 가운데 있는 작품은 시지프스 타워라 불리는 작품인데요. 시계는 아니지만 세계적인 공작 조형물의 거장 둥지로드 박사의 가장 유명한 작업 중 하나라 보시면 됩니다. 여러 개의 쇠구슬이 상하 반복 운동을 하고 있는데 올라가는 건지 내려가는 건지 시간을
이제 그 다음부터 서로가
참 신기하죠. 오른쪽 아래에 있는 작품은 쇠구슬이 별을 날아가는 지그재그로
별 하나밖에 없는
별 하나를 지나는데 열다섯 개의 별로 구성되어 있어 십오 초씩 왼쪽 오른쪽으로 반복해서
앞쪽 바퀴가 왼쪽 바퀴가 인. 앉아야 이제.
앞에 보이는 동그란 다이얼 세 개 중 맨 오른쪽이 초바늘인데요.
여기
한 번에 십오 초씩 움직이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이 시계는 이미 약 이백 년 전 윌리엄 콩그리브라는 장인이 고안했다고 하니까
우리 세개 보는 거야? 보는 거야?
누나, 열 시 저녁에 공이 굴러와서 공을 친단다.
우리 제대로
앞에 전시되어 있는 건 세계적인 공작 조형물 작가인 둥지노드 박사의 작품인데요.
Seagull's Dream. The dream of seagulls on the
아니,
맨 왼쪽에 있는 시계는
shore,
아니, 너무
네 시 삼 분.
in flight.
하얀색 공기주머니에서 바람을 내뿜어 실제로 피리를 붑니다.
어? 우리
현재 시각과 같이 그 바로 아래 작품은 정각의 종을 치는 시계입니다. 우리가 흔히 듣는 세 시에 종을 세 번씩 열두 시에서 그래서 지금 정각이 종을 치기 위해 다음 정각 숫자까지 모두를 번갈아 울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잠시 후 다시 보시면 시시하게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이 시계도 워낙 조금씩 움직이고 있어 마치 멈춘 것 같지만 분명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공이 공이 바뀌었어.
현재 시각을 나타내고 있으니 꼭 확인해보세요. 시지프스 타워라 불리는 작품입니다. 시계는 아니지만 세계적인 공작 조형물의 거장 둥지노드 박사의 가장 유명한 작품 중 하나라 보시면 됩니다.
힌트.
여러 개의 쇠구슬이 상하 반복으로 올라가는 건지 내려가는 건지 시간을
일보 위에 우리야 머리 아니야. 일본에 있는 입으로 가보자.
모래 이리 봐. 다들
일본에
Seagull's Dream, the dream of seagull on the shore, in flight.
이게 어떻게 보는 건데?
그 바로 아래 작품은 정각에 종을 치는 시계입니다. 우리가 흔히 듣는 스피커에서 나오는 종소리가 아니라 위에서 구슬이 굴러내려와 해당 시각의 숫자 같은 왼쪽에 있는 종을 실제로 치게 되는데요. 세 시엔 종을 세 번 치고 네 시엔 두 번, 열두 시에는 열두 번. 그래서 지금 정각에 종을 치기 위해 다른 쪽에다 저장하고 구슬을 위에다 올리고 있는 중입니다.
틀리네. 아, 맞네. 열한 시 사십오 분이다.
다시 보시면 이 시계는 지금 워낙 십 년 동안 만든 작품 서른세 점 중 세 점이 여기에 전시됩니다. 조용할 때 가만히 들어보면 나무 부딪히는 소리가 무척 좋습니다. 장인의 손길을 조용히 감상해 보시죠. 이 시계는 미국 샌프란시스코 근처 깊은 산속에 살고 있던 제랄드 존슨이란 목공예가가 만든 작품입니다. 모든 부품을 오로지 나무만 사용해서 손으로 일일이 깎아서
Seagull's Dream, the dream of seagull
대형 나무 시계입니다.
on the shore.